원트리TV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진서입니다. 오늘은요, 어떤 게스트분을 모셨냐, 바로 개그계의 짬짜면 같은 존재, 개그계의 손흥민 같은 존재, 개그계의 다이아몬드 같은 존재. 아, 무슨 말 하는 거야? 개그계의 자, 얼굴 마담인 개그맨 정진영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개그의 짬짜면, 네, 정진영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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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하게 자기소개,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어, 여러분들 아시는 분도 있을 테고 모르시는 분들 많이, 많으실 거라 생각하지만
그 다음은
몰라.
모르긴 뭘 몰라. 내가 기억나게 해줄까? 그때 어, 시간 다 됐나요? 십 분만 연장하겠습니다.
여러분들의 배꼽도둑, 여러분들의 연예인, 여러분들이 만나고 싶었던 성장판, 그리고 여러분들의 웃음도둑, 어, 개그맨 정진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아, 무슨 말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되게 되게 많네요.
네, 그냥, 그냥 붙였어요.
뭐 거창하고, 네.
네, 네, 붙여서 붙였습니다.
아, 저도 한번 붙여봤거든요. 네, 그러면은 지금 현재 또 개그 콘서트가 종영이 됐잖아요.
네.
그 종영이 되시고 나서 그 주변 분들의 반응이 되게 궁금해요. 개그맨 분들과 함께.
아, 개그가, 그러니까 뭐 다른 사람은 케바케겠죠. 다른 사람 여러 가지 막, 뭐 성향이 다르겠지만 개그가 조금 이제 내리막을 걷고 있다는 거는 개그맨들도 거의 대부분 다 알고 있었어요.
네.
근데 설마 이렇게 빨리 없어질까라는 생각을 했었죠.
음,
그래서 지금 거의 보면 유튜브 많이 하고 있죠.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유튜브를 좀 많이 하고 있고, 그 전부터 유, 유튜브를 했던 친구들도 있고, 그래서 거의 대부분 유튜브를 하는 것 같아요.
음, 네네.
그래서 요즘에 뭐 몰카 보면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개그맨이잖아요.
그러니까요. 어,
그쪽에서 잘 된 친구들도 많고 해서 유튜브로 거의 다 빠졌죠.
네.
개그 프로가 지금 코빅이랑 장르만 코미디가 있는데, 코빅도 지금 제가 뭐 확실한 실정은 모르지만 새로운 멤버를 그렇게 받고 있지는 않는다, 않는다고 들어서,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돌파구가 있고 뭐 무대가 설 수 있는 무대가 몇 개 없으니까, 그러니까 그게 조금 안타깝죠.
아, 네. 아, 네네.
그래서 지금 다 유튜브랑 아니면 뭐 사업을 하고 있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아, 그러면은 지금 그러면은 뭐 혹시 유튜브 활동을 계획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?
아예 저 유튜브 활동은 계획, 상상했던 거를 지금 리허설기만 한 다섯 번?
네네.
한 네 번 찍어봤어요.
음,
그래서 편집자도 지금 구했고, 오늘부터 이제 영상 다시 새롭게 찍어서 이제 유튜브 하려고요.
네. 네네. 아, 어떤 뭐 장르가 있나요?
먹방입니다.
먹방이요?
먹방인데 좀 다른 차원의 먹방이에요.
거기까지만 얘기 말씀드릴게요.
거기까지.
네.
네, 뭐 나중에 뭐 한번 더
자, 보시면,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. 뾰로롱! 자,
구독과 좋아요, 네, 꼭 해주시고요.
아, 피터팬이 그 사람이 이제 저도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이렇게 꼰대처럼 변해가더라고요. 이렇게 저도 어- 어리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생각 자체가 이제 꼰대처럼 변해가서 피터팬을 꿈꾸는 이유가 그 어린 생각을 꾸준히 꾸준히 이제 그 나이 백 세 시대를 바라보는 그 때까지 그런 순수한 마음을 가져가고 싶다 해서 피터팬을 계속 꿈꾸고 있는 거죠.
네네.
네.
네, 확실히 이런 노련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. 확실히 이런 경험이라고 해야 될까? 이렇게, 이렇게 많은 경험이 많으시잖아요.
포장을 해주세요. 포장을.
어, 역시 개그맨이다. 네. 아, 이제 저희가 그 개그 콘서트가 이제 종영이 됐잖아요. 제 개그 콘서트를 진짜 어렸을 때부터 가서 케이비에스에서 직접 가서 보기도 했거든요. 되게 재밌었어요. 근데 이제
생각나는 코너가 있어요?
달인.
달인.
네. 그리고 정말 어렸을 때는 그 사바나의 아침인가?
아, 그쵸, 그쵸.
쿰바야 막 랄랄랄랄랄 막 그거 있었잖아요.
그쵸, 그쵸. 그거 진짜 어릴 때죠.
제 진짜 초등학생 때.
네.
그때 직접 가서 보기도 했는데 이제는 그 방영을 못 하니까 직접 가지도 못하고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. 근데 이제 개그맨 분들은 계속 몸담아 왔던 곳이고 직업이기도 한데 이제 개그를 못 하게 됐으니까 어떤 반응들이 어떤지 상당히 궁금해요.
음, 여러분들 뭐 기사로 봤을지 모르겠지만 개콘 마지막 녹화 날 진짜 울음바다였다 그러더라고요.
음,
저도 원래 마지막 녹화 날 가려고 했었는데 가면 저도 막 울 것 같아서 도저히 발걸음이 안 떨어지는데 거기 계신 모든 스태프도 그렇고 다 우셨대요.
음, 음,
그래서 그러니까 뭐 운 것만으로도 어떤 감정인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죠. 그래서 뭔가 진짜 몸담았고 꿈이었는데 그게 없어졌다는 것 자체가 시대 흐름이 어쩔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지금은 공개 코미디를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니까 시대 흐름인데 좀 안타깝죠.
음,
이게 좀 어떻게 보면 간판이었는데 시대가 흐름으로써 없어지는 거에 대한 게 좀 아쉬움이 좀 크죠.
그렇죠. 음, 그렇다면 이제 이런 개그가 없어졌으니 개그 프로그램이 없어졌으니까 이제 개그맨 분들도 이제 자기가 먹고 살아야 할 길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럼 혹시 뭐 먹고 살 길이라던가 하고 싶은 일들이 있으신가요?
하고 싶은 거는 이제 로또 일 등을 하고 싶고요.
로또 일 등 저도요.
음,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거 캐가지고 그거 뭐 일확천금을 좀 벌고 싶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. 저는 그냥 로또 일 등만 됐으면 좋겠어요.
로또 일 등. 로또 사세요?
로또 가끔 삽니다. 만 원치.
아니, 가끔 사면 안 돼요. 매주 사야 돼, 매주.
아, 매주 사세요?
매주, 전 매주 삽니다.
되, 그, 그래서 되셨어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래서 될 때까지 하려고.
아, 될 때까지요?
될 때까지 하셔야 돼요.
어, 그럼 되면은 만약에 로또 일 등이 됐어요.
그런 정신이 필요합니다.
어떻게 하실 거예요?
저는 바로 뜨죠. 저. <laughs> 네.
<clears throat> 네.
네. 아!
이 뭔? 개그맨 꿈을 가진 친구들한테 저는 해주고 싶은 얘기가 어 이거는 뭐 그러니까 이건 개인 진짜 개인적인 저 생각일 수도 있어요.
네네.
근데 저는 안타까운 게 이제 개그 프로가 안 생길 것 같은 거예요.
음,
이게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요. 이게 또 어떻게 보면 개그도 어떻게 보면 뭔가 새로운 거 막 짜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특별한 특별한 특별함을 가진 직업이에요.
네.
근데 이게 방송에서만 없어진 어, 없어지기 때문에 공채라는 타이틀이 없어져서 유튜브에서 개그 프로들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만약에 개그맨인 꿈인 친구들은 유튜브에서 개그 프로를 한번 해보시면, 그리고 만약에 그거를 만들어서 여기에 댓글을 다시면 제가 들어가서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좀 도움 드릴게요.
음,
그래서 개그를 어떻게 짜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서 이 맥이 끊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음, 네.
뭐 전수자들 막 있잖아요. 그게 없어지잖아요. 그러면 개그를 짤 수 있는 사람들이 지금 점점 없어지고 있잖아요. 지금은 많지만 점점 점점 없어질 거 아니에요.
네. 음,
그러면 이게 좀 저는 이 맥이 좀 갖고 오랫동안 어차피 지금 시대가 돌고 돌잖아요. 그러다 갑자기 개그가 부흥이 왔을 때 개그를 짤 줄 아는 사람이 없으면 어떡해요?
네네. 음, 그쵸. 뭐 방법을 모르니까 경험이 없고.
그쵸. 그러면 다들 그냥 막 아무것도 없으면 그게 그러니까 만약에 다시 개그가 부흥이 왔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, 있기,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공채라는 걸, 공채라는 걸 뭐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걸 유튜브에 올려서 어, 시청자분들한테 피드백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, 네네.
그리고 여기 댓글 남기시면 제가 들어가서 도움 드릴게요.
음, 음, 네. 아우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포기하지 마시고. 네.
오늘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아, 끝인가요?
어, 뭐, 근데 뭐 시청자, 네, 시청자분들에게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만세! <laughs> 여러분들, 어, 지금 제가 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 있다면 중간에 꿀잠도 뭐 주무셨는데 만약에 끝까지 보셨다면 저희가 중간중간에 했던 얘기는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웃음을 드리려고 좀 포장된 것도 없, 없잖아 있고 이렇게 엠에스, 엠에스지를 좀 첨가한 것도 많아요.
네. 음,
근데 여러분들 코로나 시대에 많이 다 힘드시죠? 그리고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는 건 막 막막하죠. 저, 그러니까 저도 막 그렇게 힘들어할 때 여자친구가 저한테 했던 얘기가 오빠, 오빠 혼자만 힘든 거 아니야.
음,
그러니까 나 혼자 힘들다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우리나라만 힘든 게 아니야. 전 세계가 힘들어요. 근데, 근데 분명히 이 시기는 지나갑니다. 그리고 박찬호 그 선수가 얘기했듯이 분명히 다 지나간다. 그래서 이 시기도 지나가면 이렇게 비가 와야 땅이 좋아지잖아요. 그래서 지금 비 온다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존버라는 정신 좋아합니다. 존버하셔서 부디 박차고 자리에 일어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저도 어 이제 유튜브를 시작할 거예요.
음,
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웃음 드리려고 유튜브 시작하니까 유튜브 들어오시면 어 진영이의 소소한 먹방입니다. 들어오셔가지고 구독, 좋아요 보시고 재미없으면 악플 남겨주시고 어차피 지울 거니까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, 그리고 여기 있는 채널 원트리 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, 여러분들이 또 보시고 재밌었다고 하시면 댓글 남기시면 다시 이제 이거 바꿔서 제가 엠씨가 돼서 나타나는 또 그런 기적을, 기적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기적의, 어. 네, 만약 유튜브 하시면 제가 그 글 많이 써드릴게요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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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니, 아니요. 제가 꼭 쓸게요.
어차피 써, 써도 쓰는 게 힘들까요? 지는 게 힘들까요?
아니, 저 막 많은, 많은 분들에게 아주 보고, 예.
오, 예, 예.
좋잖아요. 시청률도 높이고, 그죠?
알겠습니다.
네, 오늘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개그계의 원빈, 개그계의 개통령, 네, 정진영님과 함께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이거는 저격 아닌가요? 저 먹이는 거죠, 이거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왜, 뭘 먹어요?
이거 먹이는 거. 뭐, 원통령?
개, 개통령이에요, 개통령.
대통령? 대통령.
네. 네, 정진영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
행복하세요.
실력 많이 늘었으면 좋겠어요. 네, 늘어라 실력.
감사합니다.
<laughs>
원트리TV.